아산탕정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선착순 잔여세대 줍줍 마지막 남은 진짜 노른자 자리 삼성디스플레이시티 직주근접 초중고 도보 학세권 아산탕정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사야할 진짜 이유 일부 타입 백 퍼센트 분양 마감 안전도보통학 초품아 단지 완벽한 직주근접 프리미엄 아산 삼성 핵심 입지에서 삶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기회. 동호 지정 계약 조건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정액제 전매 가능 실거주 의무 X. 건축규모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삼 층 총 아홉 개 동 아파트 총 팔백이십일 세대 입주 이천이십구 년 일월 예정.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됩니다. 선착순 동호 지정으로 방문 예약 천오백이십이 년 구월 육백육십팔.